마태복음 2장 18절. Φωνὴ ἐν Ῥαμᾷ ἠκούσθη, κλαυθμὸς καὶ ὀδρυμὸς πολλοὺς. Ῥαχὴλ κλαίουσα τὰ τέκνα αὐτῆς, καὶ οὐκ ἤθελεν παρακληθῆναι, ὅτι οὐκ εἰσίν. 라마에 소리가 들렸다. 우는 것과 많이 곡하는 것이. 라헬이 그녀의 아이들에 대하여 울고 그리고 원하지 않았다. 위로받는 것을. 왜냐하면 그들이 없기 때문에. 본문은 예레미야서 31장 15절에 대한 성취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라마에 소리가 들렸다. ἠκούσθη는 ἀκούω의 부정과거 수동태 형태입니다. 동사가 알파나 엡실론으로 시작하는 경우 미완료나 부정과거를 나타내기 위한 augment 접두 모음이 오게 되면 에이타로 바뀌게 됩니다. 또 부정과거 수동태를 만들 때 어떤 동사들의 경우는 시그마가 첨가되기도 합니다. πολλοῦς는 많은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본문에서는 남성 형태로 쓰였습니다. 여성형은 πολλῇ, 중성은 πολλοῦ입니다. 라헬이 그녀의 아이들에 대하여 우는 것이. κλαίουσα는 라헬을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κλαίω가 원형이고 현재 분사 여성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녀의 아이들을 운다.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헬라어에서 대격 accusative는 영어의 목적어처럼 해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본문에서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쓰인 accusative의 용법은 accusative of reference라고 해서 뭐뭐에 관하여 라고 해석을 해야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아이들에 관하여 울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더 적절합니다.